애매하면 그냥 표시만 하세요. 애매하면 이제 문제하고 하는 문제에다가 표시만 해놓고 넘어가고, 모르는 문제는 빈칸으로 남기지 말라고 했죠. 선생님들이 알고 있는 지식을 활용해가지고 답을 쓰고, 또 나도 모르면 다른 사람도 모르는 거 당연한 거거든요. 근데 여기에 진짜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. 여기에 흔들려가지고 뒤에 시험 못 봤다 얘기 제가 작년에 그 얘기를 좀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참 안타깝더라고요. 그 어려우면 나만 어려운 게 아니라 다 어려운 건데 흔들릴 필요가 없잖아요. 그리고 시간 배분. 우리가 그 A형, B형은 구십 분이잖아요. 구십 분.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들은 이 회독 정도를 생각하셔야 되겠죠. 시험 문제를. 이 회독까지 생각하셔야 되니까 일 회독 할 때는 확실한 문제만 쭉 푸는 거죠. 그래서 칠십 분 안에 어, 끝내도록 하는 거. 그리고 이제 이 회독 하면 모르는 문제에 대한 거, 모르는 문제에 대한 거를 그때 뭐 십 분을 좀 남기고, 그 다음에 마지막 검토 십 분은 좀 필요하잖아요. 검토하는 시간 십 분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시간 배분을 좀 하시는 게 좋겠다, 하, 하시는 게 좋겠죠. 그래.